네, 다음으로 살펴볼 명대사는 영화 관상의 대사가 되겠습니다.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라는 대사가 되겠습니다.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모모의 얼굴, 모모가 될 만한 얼굴, 무슨 무슨 얼굴 그럴 때 the face of, the face of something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는 살인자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 He has the face of a murderer 하게 되면 그는 살인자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 뭐라는 게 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도 이 표현이 쓰일 수가 있냐면 뭐뭐 하면 떠오르는 얼굴이다. 뭐뭐를 대표하는 얼굴. 일예로 만약에 Tiger Woods is the face of Nike Golf 하게 되면 나이키 골프의 대표 광고 모델이 타이거 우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겠고요. 80년대 에이즈라는 질병이 처음에 막 창궐했을 때 락 허드슨이라는 배우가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도 되게 좋아하는 그런 배우인데 어느 날 갑자기 얼굴이 살이 쫙 빠져서 온몸에 반점이 생긴 채로 인터뷰를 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줬던 에이즈라는 질병에 대한 공포심을 불러일으켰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Rock Hudson was the face of AIDS during the 1980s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80년대 에이즈 하면 상징되는 얼굴이 락 허드슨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the face of 무슨 무슨 얼굴이 되겠고요. 뭐뭐를 대표하는 얼굴 또는 뭐뭐 할 만한 얼굴이 되겠죠. 아무나 다 배우할 수 없잖아요. 배우가 될 만큼 예쁘거나 잘생겨야 되겠죠. 그러면 he has the face worthy of a actor 하게 되면 배우가 될 만한 얼굴이다. 그만한 자격이 되는 얼굴이다. 그럴 때 a face worthy of something 이렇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사 한번 영어로 바꿔볼까요? So, 어째 do I have the face of a future king? 될 상인가 란 거니까 미래의 왕이 될 만한 왕의 얼굴을 가지고 있나? 뭐 그럴 때 do I have the face of a future king? 그럴 만한 자격이 되는 얼굴인가? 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so, do I have a face worthy of a future king? 뭐 가도 마찬가지. 그럴 만한 자격이 되는 얼굴인가? 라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